여행사를 통해서 가는 이제 해외여행은 고가든 저가든 무조건 이제 쇼핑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제 몇 달 전에도 3박 5일로 푸켓을 내가 이제 여행을 갔다 왔어요. 그때는 고가 여행했어요. 고가 150만원짜리 고가 여행. 그때도 쇼핑을 했어요. 마지막 날 한 세 군데 가서 쇼핑을 했습니다. 근데 쇼핑할 때는 이제 뭐 어쨌든 아무것도 안 사겠다고 이렇게 큰 다짐을 하고 들어가지요. 그런데 막상 들어가서 이제 상품에 대한 설명을 듣다 보면 안 살 수밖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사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저도 그냥 안 사겠다고 그냥 막 다짐하고 들어갔다가는 뭐 진주가루 뭐 미백이 되고 뭐 저 검버섯 뭐 기미 주근깨 뭐 이런 거 얼굴이 좋아진다 해가지고 안 사람한테 이제 선물해 주려고, 안 사람하고 딸하고 선물해 주려고, 요 작은 병이에요. 작은 병 3개가 40만 원이에요. 40만 원. 그래서 안 사람하고 딸 거, 내 거 이래 가지고 120만 원 주고 샀어요. 120만 원 주고. 그리고 내가 영상에 올렸죠. 이 진주가루 내가 이제 이렇게 발라보고 효과가 있으면 내가 이제 알려드리겠다고, 영상에서 알려드리겠다고 이렇게 내가 유튜브로 영상에 올렸다가 <laughs> 업로드 했다가 아직까지 내가 효과에 대한 그 영상은 아직까지 올려드리지 못하고 있죠. 근데 지금도 지금 꾸준하게 바르고 있습니다. 지금도 꾸준하게 이틀에 한 번꼴로 이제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, 모르겠어요. 뭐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아유 진짜 헷갈려 죽겠습니다. <laughs> 안 사람도 이제 막 꾸준하게 저처럼 바르면서 뭐 밥 먹을 때마다 그냥 얼굴 들이밀면서 이제 효과가 있는가 이제 이뻐졌는가 자꾸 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진주가루 효능이 있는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헷갈립니다. 헷갈려. 아직까지 꾸준하게 좀 더 발라보고 이제 나중에 다시 영상을 진주 효과에 대한 영상을 한번 진주가루 효과에 대한 영상을 이제 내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이제 쇼핑하게 되면 이제 이것저것 또 사게 되죠. 어떻게든 이렇게 사게 되면서 이제 추가 또 경비가 이제 들어갑니다. 근데 요번에는 이제 3분 1 가격 51만원짜리 여행 아닙니까? 초저가 패키지 해외여행 아닙니까? 그러니까 당연하게 이제 쇼핑을 가겠죠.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넷째 날, 여행 넷째 날 이제 점심 때 세 군데를 이제 쇼핑을 들렸습니다. 들어갈 때는 이제 뭐 입을 이제 또 그 다짐을 하죠. 요번에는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안 사겠다 막 다짐을 하고 들어갔는데, 요번에도 <laughs> 또 이게 사게 되더라고. 설명 듣다 보면 또 이렇게 사게 되더라고요. 뭐, 설명 듣다 보니까 뭐 꿀. 양귀비 꿀이 그렇게 좋다네, 또 양귀비 꿀이. 어? 양귀비 꿀이 그렇게 좋다고 또 설명해서 또 양귀비라는 그 이게 말 한마디에 그냥 또 그냥 한 병에 80불 하는 그런 걸 병을 세 병을 또 샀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남자들 전립선에 이제 좋다고, 그리고 이제 뭐, 비아그라 같이 비스무리한 그런 이제 효과가 있다고 해서, 그런 건 사야 되죠, 지금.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 병 한 20만 원짜리 또 한 병 사왔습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또 사다 보니까 한 5, 60만 원씩 또 이렇게 내가 또 이제 물품을 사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여행사들이 이제 이렇게 쇼핑하고 이제 연관돼서 저가 여행에 대한 경비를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복구를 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어? 그래서 이제, 쇼핑에 대한 또 쇼핑에서 좀 복구하고, 또 선택 관광에서 이렇게 조금 복구하고, 뭐, 그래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가에 대한 그 경비를 여행사들이 이렇게 복구. 그래야지 여행사도 살아남죠. 그렇게 해야지. 어? 그렇게 안 하면 여행사들 다 망하지요. 51만 원짜리로 그렇게 이제 3박 5일로 이렇게 뭐 여행시키면은 안 망할 여행사가 어디 있습니까? 어? 어떤 식으로든지 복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서로 살아야지, 서로. 그래서 초저가 패키지로 해외여행 오면은, 응? 선택 관광하고 쇼핑한다는 거, 그거는 이제 감내를 해야 하고 와야죠. 감내를 하고, 선택 관광 뭐 한두 개 해야 되고, 또 쇼핑도 가서 조금 해줘야 된다는 그런 걸 감내하고 오셔야지. 예? 그리고 즐거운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는 감내를 해야 되지요. 그 정도도 감내를 못 하시겠다면은 차라리 최저가 해외 패키지 여행은 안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안 오시는 게. 초저가 패키지 해외여행 제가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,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보니까. 그러니까 제가 이제 태어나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초저가 패키지 해외여행을 이제 했잖아요. 하니까 이게 나이 60 먹은 사람들한테는 이 패키지 여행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좋은 점이 단점보다는 이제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 얘기는 내가 4편에서 내가 이제 해드리겠습니다. 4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